아, 네, 이제 그 production과 이제 vanish의 이제 응용편 한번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이제 로드라는 게 있어요. 동전을 원하는 곳에 이제 놓는 동작인데, 로드, 이제 뭐 예를 들어 뭐 스타크래프트를 할 때 저그 이제 유닛을 overlord에 이제 그 실어가지고 어디다가 놓는다, 원하는 데다가 이 로드라고 하잖아요. 자, 이제 로드 중에서 이제 그 l'homme masqué rod라는 게 있어요. L'homme masqué는 이제 불어로, 프랑스 말로 뭐 가면을 쓴 남자, 그 l'homme, l'homme이라는 게 homme 뭐 이런 뜻이에요. 가면을 쓴 남자의 로드, 뭐 다이버논 마술사도 이제 교류한 마술사라고 라까지만 까지만 이제 저도 알고 있는데 유명한 기술인데요. 자, 먼저 현상은 이렇습니다. 클래식 팜을 한 동전을 나타나게 하는 것인데, 나타나게 한다기보다 이제 원하는 손 안에 놓는 건데, 자, 주먹을 쥐고 문지르고 신호를 보내면 동전이 나타납니다. 굉장히 이제 아름다운 동작이죠. 자, 먼저 클래식 팜을 한 상태에서 자, 한번 이렇게 마술적인 이제 제스처를 취한 상태에서 자, 손을 펴요. 그리고 손의 중앙을 가리킵니다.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쥘 때는 그냥 이렇게 멋없게 쥐지 않고 새끼부터 쥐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먹을 이제 손등을 문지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손등을 문지르려면 어떻게 돼요? 손을 틀고 문질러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손이 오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면 보시다시피 제가 주먹을 꽉 안 줬어요. 살짝 느슨하게 줬어요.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생겼어요. Thumb hole이라 그래요. 구멍이 생겼어요. 손이 오면서 이 구멍으로 동전을 골인시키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그대로 동선을 유지하면서 손등을 문질러주고 또는 이렇게 돌려주면서 문질러주고 문질러주고 신호를 보내고 뭔 일, 무슨가, 뭔가 이제 일이 일어났다. 그리고 펼 때는 항상 엄지부터. 빨리 하게 되면 자, 여기에 동전이 나오네요. 손을, 어, 손을 펴서 보여줄 때는 이제 open palm 포지션으로 나오게 되겠죠. 결국 이제 이 로드라는 거는, l'homme masqué rod라는 거는 클래식 팜에 있는 동전을 이쪽 손에 있는 open palm 포지션으로 옮기는 동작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로드고, 말씀드렸듯이 자, 손을 주먹을 쥘 때는, 쥘 때는 새끼부터 쥐는 게 보기 좋고, 펼 때는 반대로 엄지부터 펴는 게 보기 좋다는 거 기억을 하고 계시고요. 다음에 이제 버논 로드입니다. 방금 아까 말씀드린 이제 다이버논, 다이버논 마술사의 이제 로드 방식인데, 이거는 thumb palm을 사용해요. Thumb palm production을 아까 잘 안 쓴다고 전 강좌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이 버논 로드가 있기 때문인데, thumb palm으로 이제 동전을 숨겼어요. Thumb palm vanish를 했어요. 어떻게 동전을 다시 만들어낼까요? 자, 주먹을 쥐고 이번엔 손등을 돌릴 필요가 없어요. 여기다 넣을 필요가 없어요. 왜? Thumb palm을 한 동전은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약간만 틈새만 벌려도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손을 틀 필요도 없어요. 그대로 나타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연속 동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돼요. 자, thumb palm을 한 상태에서 역시 똑같이 주먹을 쥐고 동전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아름다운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죠. Romanesque rod랑 비슷한데 thumb palm을 이용한다는 거, 손등을 돌릴 필요가 없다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트랜스퍼 로드라는 것인데, 트랜스퍼는 옮긴다는 거죠. 옮기면서 로드를 하는 것인데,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어떤 팜을 이용해도 좋은데 핑거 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여기 뭐가 있는데 보이세요? 먼지예요. 먼지인데 먼지를 불어주게 되면 날아가는 게 아니라 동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동작인데, 자, 핑거 팜에 있는 동전을 다른 쪽 핑거 팜으로 옮기면서 동시에 양손이 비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로드예요. 자, 핑거 팜 상태죠. 뭔가를 잡았어요. 이거를 이제 먼지, 먼지를 이제 잡는다는 시늉을 하고, 이거를 이 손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동작인데, 가져가는 동작인데, 가져가면서, 이거를 가져가면서 핑거 팜 되어 있는 동전은 이쪽 핑거 팜에 떨어뜨리는 겁니다. 가져가면서 떨어뜨리고 이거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왼손 핑거 팜으로 가게 되겠죠. 다시요. 핑거 팜 상태에서 잡고 오면서 만나고 이 먼지를 잡아서 가고, 당연히 이쪽 손은 돌아오면서 여기에 시선을 고정시키고 쥐고 뭐 신호를 보내거나 하면 동전이 역시 나타나게 된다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finger palm vanish를 만약에 했을 때 사라졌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핸드 워시를 쓸 수도 있어요. 핸드 워시 또는 clean-up이라고 하는데, 이 동전을 없앤 상태에서 없앴죠. 그리고 트랜스퍼 로드를 이용해서 이쪽 핑거 팜으로 옮기는 거죠. 그리고 손을 틀어주게 되면서 이쪽 손이 같이 돌아주게 되면 마치 양손 다 빈 것처럼 보세요. 동전을 동전을 finger palm vanish로 없애고 어, 자, 사라졌고요. 뭐 동전 어디 갔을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양손 다 비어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트랜스퍼 로드였습니다. 자, 이제 스틸, 동전을 이제 원하는 곳으로 이제 가져가기. 아까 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핀 팜되어 있는 동전을 concealment로 숨긴 동전을 원하는 위치로 옮기는 동작이었다면, 이번에 스틸은 반대로 손 안에 있는 동전을 원하는 팜으로 가져가는 동작이에요. 이제 스틸, 빼돌리는 동작인데, 먼저 이제 알아야 될 게 heel clip이라는 포지션인데, 먼저 동전을 open palm 포지션에 놓습니다. 그 주먹을 편하게 쥐면 이게 open palm, open palm 포지션이죠. 이 상태에서 손등을 돌려요. 그리고 왼손의 fingertip rest 포지션으로 동전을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손가락을 몸 안쪽으로 뻗어서 다시 주먹을 쥐게 되면, 약간 동전이 나왔죠? 여기서 쥐어짜듯이 이렇게 해주게 되면 동전이 이렇게 가져가기 좋은, 빼돌리기 좋은 이제 포지션으로 가게 되죠. 빼돌린다고 하니까 이제 말이 좀 저렴한데, 스틸하기 좋은 이제 포지션으로 동전이 위치가 되는 거예요. 동전이 나를 스틸해 주세요 하고 삐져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heel clip이에요. 이게 빠른 속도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전을 이렇게. 하지만 아무리 빨리 해도 움찔하는 동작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손으로 주의를 끌어야 됩니다. 보통 이런 동작을 해요. 자, 동전이 있죠. 자, 그리고 잘 보세요. 하는 사이에 이미 잘 보세요. 완료가 되어 있는 거죠. 자, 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라던가. 자, 동전이 분명히 이 손 안에 있죠. 어, 여기 계신 분이 이렇게 이미 완료가 되어 있는 것이고, 이제 이 동전을 스틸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이제 gone이라는 마술인데, 이제 gone이라는 거는 이제 뭐 도구도 있지만 그보다 이제 훨씬 전에 나온 이제 빌 사이먼이라는 마술사의 gone이라는 vanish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동전을 heel clip 포지션으로 놓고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송곳 마술사님, 여기 이제 동전이 있는데, 자, 잘 보시고 제 손목을 이렇게 꽉 잡아주실래요? 도망가지 않게. 하지만 이미 핑거 팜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방법은 heel clip으로 이제 동전을 빼돌리기 좋은 위치에 위치시키고, 동시에 물론 이 손은 이렇게 돼야겠죠. 여기에서 손이 밑으로 가면서 제 손목을 잡아주세요 하면서 heel clip 되어 있는 동전을 핑거 팜 위치에다가 떨어뜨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제 손목을 돌리면서 잡아주십시오 하면서 잡는 거예요. 그럼 이미 핑거 팜으로 동전을 스틸한 상태가 되고 이 동전은 사라지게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그 연결해서 할 만한 것이 바로 invisible wand라는 건데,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마술 막대기 지팡이. Invisible wand라는 건 어떤 거냐면, 동전을 예를 들어서 핑거 팜으로 줬을 때, 자, 제 주머니에서 보이지 않는 마술 지팡이를 꺼낼게요. 보이세요? 쳐주면 사라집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팜으로 동전을 숨긴 게 아니라 아예 동전은 주머니 안에 들어가 있게 되니까 동전을 완전히 없앤 마무리가 되겠죠. 이걸 연결 동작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동전이 있는데 자꾸 동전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니까 좀 정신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송곳 마술사님께서 제 손목을 한번 이렇게 꽉 잡아주실래요? 그렇죠. 그리고 제 주머니에서 뭘 꺼내냐면 이게 마술 지팡이인데 안 보여요. 보이세요?
아니요.
어, 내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쳐주게 되면 동전은 사라지고 이 비싼 지팡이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떨어뜨리지 마시고. 이렇게 마술을 좀 재밌게 깔끔하게 끝낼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근데 invisible wand까지였고요. 카디니 스틸과 이제 complete vanish를 한번 마지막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니 스틸 같은 경우는 이제 카디니 마술사, 역시 전설적인 카디니 마술사의 스틸 방법인데, 먼저 heel clip 포지션에서 여기였죠. 이번엔 thumb palm으로 동전을 가져가요. 역시 똑같이 자, 이런 동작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다른 점은 이미 동전은 없지만 thumb palm이 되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즉 이 엄지가 이미 붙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오면서 thumb palm에 동전을 끼워 넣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끼워 넣고 손을 치우게 되면 손이 그저 한번 지나간 것 뿐인데 동전은 thumb palm으로 가 있죠. 이게 바로 카디니 스틸입니다. 그 여기에서 이제 그 이어서 할 만한 게 이제 complete vanish인데, 카디니 스틸이 된 동전을, 자, 이 손에 있는 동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완전히 사라지게 합니다. 이게 이제 card in steal에 이은 complete vanish인데 보시다시피 동전이 여기로 들어갔죠. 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 안에 동전뿐 아니라 이런 안경 닦기나 또는 이제 헝겊 같은 것을 넣어놔서 이게 너무 붙으면 안 들어가니까 약간 넣고 충분히 벌려놔서 동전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합니다. 물론 이제 이런 옷을 입어야겠죠. 이런 옷이나 이런 자켓을. 그 상태에서 card in steal을 하고, 자, card in steal을 하고 이렇게 마술적인 제스처를 취하는 동작인 거예요. 손, 손동작을 크게 해서 크게 해서 스틸을 하고 하나, 둘 에서 떨어뜨리는 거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 되는 거죠. 이러면 동전이 완전하게 사라지면서 일말의 의심도 없이 one coin routine이 끝나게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